이제 미래 성장 동력, 우리 먹거리 문제는 좀 지금 이 정권이 들어와서 이제 미래 성장 동력, 우리 먹거리 문제는 좀 관심이 전혀 없지 않겠죠. 그런데 제대로 관심을 갖고 추진하는 것으로 보여지지 않아요. 오히려 토목 중심, 그 토건 시대로 돌아가서 과연 이 정권이 끝나고 나서 다음 정권, 또 다음 다음 정권에게는 어떤 국가 경쟁력, 미래 성장 동력을 만들어 주었다고 얘기할 것인가, 이제 그 걱정이 되는 이제 그런 상황인데, 무엇보다도 우리가 전통 산업도 잘 갖고 나가야 하지만 미래 성장 동력을 잘 갖고 나가는 것이 가장 소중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이제 자동차도 연비는 높이고 배기가스는 낮추지 않으면 팔리지 않죠. 지금 우리가 자동차를 이제 완성차도 많이 수출합니다만은 부품을 엄청나게 수출하잖아요. 아마 제 정확한 통계는 아닐 것입니다만은 연간 아마 한 200, 300억 불 정도 자동차 부품만 수출을 할 것입니다. 그런데 이제 한 가지 문제가 있는데, 최근에 그 도요타 사태를 보면요, 이 자동차 업체라고 하는 것이 이게 조립하는 데거든요, 사실은. 이 현대자동차나 대우자동차가 부품을 자기네들이 다 만들어서 하는 게 아니고 부품을 다 모아서 조립만 하는 거 아닙니까? 그런데 이 부품이 이 성능이 좋고 품질이 좋지 않으면 완성차가 좋을 리 만무하죠. 그러니까 사실은 이제 부품 산업이 더 중요한데, 근데 부품 산업이 제대로 되려면 부품 업체에도 최소한의 마진이 보장이 돼야 됩니다. 그래서 자신들 이 기업 경영해 나가고 중소기업이 주로 하니까 또 R&D에 투자할 수 있는 그런 여유를 줘야 되거든요. 그런데 어떻게 완성차 업체들이 부품 업체를 쥐어짜는지 이게 R&D를 전혀 못하는 거예요. 이게 도요타 사태가 그것도 한 원인이다. 그것도. 그러니까 도요타의 그 부품을 공급하는 업체들한테 제대로 돈을 안 주고 그냥 그 마른 행주 쥐어짜듯이 너무 쥐어짰다는 것이죠. 또 하나의 문제는 노동의 질입니다. 노동의 질.
원래 그 종신 고용을 하고 쭉 하던 게 일본의 아주 오랜 강점이었죠. 그래서 일본의 제조업 경쟁력이 대단히 높았던 거 아닙니까? 그런데 이제 근련 들어서 가격 경쟁을 국제적으로 하다 보니까 비정규직을 많이 쓰고 또 그 이 분사, 사내 사회에 분사하고 하청하고 이러면서 이제 이 제품, 특히 그 부품 경쟁력이 떨어진 거 아니냐 이런 시각들이 있는 것 같은데 제가 보기에는 그게 맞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아무튼 이 클린 디젤을 잘 만들어서 우리가 앞으로 이제 국제 기준에도 우선 미국이 큰 시장인데 CO2 배출량을 낮추지 않으면 안 되는 거니까 그런 데 맞게 이렇게 그 클린 디젤을 잘 개발하고 부품 산업을 육성하면 그것은 이제 우리 광주의 가능성, 또 광주의 일자리, 광주의 산업화 이쪽에 기여하는 것은 물론이고 국가 경쟁력 강화에도 기여할 것으로 확신하면서 아주 오늘 이런 광주의 미래의 먹거리를 위해서 우리 광주광역시와 김재균 의원실이 함께 세미나를 하시는 걸 다시 축하드리고 좋은 성과를 내셔서 광주가 예향 플러스 또 참 소득이 높은 일자리가 넘치는 그런 도시가 되는데 큰 역할을 하실 것으로 기대합니다. 축하합니다. 감사합니다.